예, 조직화의 새로운 경향. 이 새로운 경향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기업의 내부적 환경 변화에 따라서 조직의 내부적 특성들이 좀 변화가 있다 하는 것을 이제 관찰하는 것이죠. 뭐 꼭 절대적인 건 아니고요. 또 기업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 또 기업의 업종에 따라 다를 수도 있는 겁니다. 명령 단계의 축소. 기업 규모가 점점 커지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계층 구조가 많아지면은 소위 뭐예요? 의사결정이 빨리빨리 효율적으로 일어나지 않겠죠. 그래서 명령 단계를 뭐 지휘를 구조를 좀 단순화해서 명령을 뭐 팀장 제도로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을 뭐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명령 일원화의 원칙이 체제되어 있다. 이것은 이제 우리가 집권화의 경우에는 뭐 독재적 권력을 갖고 있는 그죠, 조직이라 그랬죠. 그 예전에는 회장이 사장이 알아서 다 했는데 모두 다 알았는데 이제는 너무나 전문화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혼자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각 그 권한이 이제 분산되겠죠, 그죠? 분권화 제도가 오기 때문에 명령 일원화의 원칙이 퇴조되는 거예요. 그러나 아직도 우리나라는 많은 기업들이 대통령이 되면 자기가 뭐든지 다 한다고 생각을 하고, 또 회사 사장이 되면은 맨날 그 학교 다닐 때도 맨날 그 술이나 먹고 나쁜 짓만 했는데 사장이 딱 되는 순간 지가 다 안다고 생각해요. 대학의 경우도 많아요. 각 분야에 다 전문 분야의 박사들이 다 있는데도 총장이나 학장이 자기가 모든 걸 다 하는 거하고 착각하는 수가 있어요. 이런 일이 가정 내에서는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게 많은 부분에서는 사실 민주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정치의 민주화뿐만 아니라 조직 내에서도 민주화가 일어나야 된다 하는 얘기예요. 통제 범위가 이제 확대된다는 얘기는 우리가 분권에서 통제 범위가 확대된다 그랬죠. 그 얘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스텝 부분의 축소. 스텝 부분의 축소, 아까 스텝 부분이 너무 힘이 세져지면 관료화 돼가지고 힘이 세진다 그랬죠. 그러니까 조직의 목표라든가 또는 기업의 목표 이런 것들이 각 부서에서 다 제대로 일을 해야 되는데 쓸데없이 무슨 뭐 기획실이라든가 경리부라든가 뭐 총무부에서 간섭이 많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라 같은 경우는 뭐예요? 청와대 비서실에서 모든 걸 지금 다 하잖아요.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직적 차원에서 봤을 때 지금 정부 구조라든가 정부 운영을 볼 때는 많은 문제점들이 보이는 거예요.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뭐 트럼프가 뭐 지멋대로 다 하잖아요, 지금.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분산화와 집중화가 동시 진행되고 있다. 이건 얘기는 뭐냐면은, 자, 모든 기능이 전문화되다 보니까 분산화되지 않고는 안 되는데 특정 사안에 대해서는 빠른 의사결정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분산화와 집중화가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직 간 경쟁과 협력이 동시에 추구되고 있다 하는 얘기인데, 이 coopetitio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Cooperation, 협조와 competition의 이제 이게 한 팀이면서도 팀 내 서로 경쟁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일단 엔터테인먼트에서도 마찬가지고 원래 팀 내 같은 여러 명의 팀을 이뤄서 하다가 또 쪼개지기도 하고 그러죠. 그런 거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식 조직과 비공식 조직. 요거는 교재 249쪽에 그 하단에 있는 그림은 글을 꼭 읽어보세요. 물론 회사 안에 있는 조직이 뭐 공식 조직인데 회사나 모든 조직에 비공식적 조직이 있어요. 뭐 술 잘 먹는 친구들이 모인 모임이라든가 또는 뭐 조기 축구회라든가 회사 내 뭐 바둑 모임, 또 등산 모임, 뭐 여러 가지 음악들이 조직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 동호회 조직 같이. 그럼 이 사람들은 인간적인 관계가 끈끈해지다 보니까 때로는 공식 조직보다 더 단결된 힘을 나타낼 수도 있고 정보가 더 잘 흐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업의 장은 꼭 공식 조직만 관할할 게 아니라 비공식 쪽도 공식 조직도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여기에 보면은 비공식 조직의 순기능과 역기능 이래가지고 잘 관리 요약을 해놨는데 여러분들이 요 부분은 꼭 한번 읽어보십시오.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 다음 토론 주제인데 왜 같은 헌법 아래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정부 조직을 개편해야만 하는가? 사실 우리나라가 지금 정부 출범 이후에 각 정부가 출발할 때마다 정부 조직을 계속 바꿔왔어요.
자, 처음에 48년도에는 11부 4개처 3위원회가 있었고, 또 박정희 정부 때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쭉 하면서 점점 부처가 늘어나요. 사실은 지금은 문재인 정권 하죠. 문재인 정권은 2017년도 5월 10일 날 탄생했는데, 박근혜 정부와 비교해 보면은 17부가 18부로 늘었고요. 3개처가 4개처로 늘었고요. 17청은 그대로입니다. 물론 또 조직 변경도 있었어요. 지금 다음 페이지에 있는 여러분들 그 교재 252쪽에 있는 그 그림은 박근혜 정부 시절의 그 정부 조직도입니다. 근데 이제 문재인 정권에 들어와서는 위원회가 몇 개 더 생겼고요. 또 요 밑에 보면 미래창조과학부가 과학기술정통부라고 이름을 바꿨고요. 안전행정부는 행정안전부라고 이름을 또 바꿨어요. 뭐 이름이 거의 똑같은 건데요. 그 다음에 중소기업청을 중소벤처기업부로 해서 장관으로 만들었고요. 이렇게 좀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이 잘 활동을 하면 되는데, 요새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코로나 사태가 발생됐는데 보건복지부 장관이 제 기능을 합니까? 모든 것을 다 청와대나 청와대 비서실에서 하고 있죠. 그죠? 뭐가 잘못됐죠? 그래서 이 그 조직의 대표적인 조직 중에 하나가 정부 조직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잘 생각해보고 검토해 볼 필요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자료 조사를 해서 문재인 정권 때의 그 정부 조직과 박정희 정부 때의 정부 조직은 어떻게 다른가 한번 비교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재미있어요. 자, 그 다음 핵심 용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익숙해져야 되겠고, 연습 문제는 내가 이제 과제로 주지는 않는다 그랬어요. 물론 내가 학기 중에 또 별도로 레포트를 요구할 수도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스스로 요새 뭐 인터넷으로 공부를 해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간략하게 강의 듣는 것으로는 부족해요. 그러니까 교재를 두 번, 세 번 좀 읽고 그 연습 문제를 좀 풀어보고, 뭐 다 못 풀다 하더라도 이 중에서 몇 가지를 선정해서 자기가 보고서를 잘 써서 나한테 평가받고 싶은 사람은 이메일로 보내주면 내가 보고 내가 뭐 나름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나 성적에는 반영 안 할 거예요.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봅시다. 그동안 수고 많았습니다.